얘들아, 오늘 주식시장 완전 꿀잼이었어. 2025년 10월 15일 수요일, 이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가 아주 쉽게 풀어줄게. 아침부터 오늘 뭔가 느낌이 좋은데? 하는 촉이 왔어. 역시나 시작부터 막 주식들이 신나게 춤을 추는 거야. 마치 나 좀 사줘 이러는 것처럼. 먼저 반도체 대장 형님들이 제대로 하드캐리했어. 역시 기술주는 믿음직하다니까. 덕분에 우리 지갑도 든든해졌지 뭐야. 옆집 배터리 아저씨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. 전기차 관련주들도 쭉쭉 올라갔어. 세상에 이 속도면 나 곧 테슬라 산다. 반면에 좀 힘든 형들도 있었어. 유통업계 큰형님들은 오늘은 살짝 기운이 없었나 봐. 온라인 쇼핑몰에 밀려서 그런가? 그래도 괜찮아. 주식시장은 원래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아니겠어? 마치 롤러코스터 같지? 오늘 시장의 핫이슈는 바로 AI였어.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또 한 번 날아올랐거든. 와, 진짜 AI는 미래다. 이러다 나도 AI 비서 쓰는 거 아냐? 결론적으로 말하면 오늘 주식시장은 나이스했어. 물론 항상 좋은 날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은 기분 좋은 하루였지. 자, 이제 내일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해보자고. 참고 이 모든 내용은 2025년 10월 15일 수요일의 주식시장 결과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. 투자는 신중하게 그리고 재미있게. 아, 그리고 나는 주식 전문가가 아니니까 투자 결정은 본인의 판단에 맡기는 거 잊지 마.